할렐루야. 원주 순복음중앙교회 오황동 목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순절은 부활주일로부터 역산하여 사십 일 동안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사순절을 뜻하는 영어의 단어 Lent는 봄 혹은 만물의 소생을 의미합니다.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입니다. 죽은 것 같이 보였던 고목에서도 새 생명의 순이 오르고 삭막했던 넓은 들판에도 형형색색의 꽃들로 하나님의 정원을 아름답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움츠렸던 동물들이 기지개를 펴고 초원을 힘차게 뛰어다니기 시작하는 생동감이 넘치는 계절이 새봄의 모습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새봄을 맞이하면서 마음이 분주해지고 바빠지는 것은 부활의 아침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을 시작하는 재수요일부터 부활절날 아침이 될 때까지 우리 성도들은 부활 생명의 기쁨을 담기 위해서 경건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년 사순절이 되면 주님 당하신 고난을 묵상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춘래불사춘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봄은 왔지만 봄 같지 않다고 하는 뜻입니다. 올해 사순절은 코로나 때문에 예배조차 마음껏 드리지 못하는 안타까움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못하게 될 그때가 가장 기도가 필요한 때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마음껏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때야말로 우리가 찬송과 기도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더욱 힘써 나가야 할 때인 것입니다. 또한 성령 충만함을 받아 무뎌진 영혼을 새롭게 하고 잃어버린 첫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올해 사순절을 그 어느 해보다 더 잘 보내야 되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을 깊이 생각하고 그 은혜 속에 살아왔던 자신을 돌아보면서 말씀대로 살지 못함을 회개하고 더욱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기를 결심하고 다짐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루속히 이 땅의 어려움이 지나가고 일상이 회복되며 감격과 기쁨으로 부활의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더더욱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